지난 사월 유성구 이전 방침을 공식화한 뒤 원도심 상인들과 대전시의 거센 반대에 부딪힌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두 달 가까이 계속된 상인들과 지자체의 거센 반대 속에도 결국 이전 작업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소진공 측은 이번 주말까지 현재 입주해 있는 중구 대림빌딩 내 사무 집기류 등을 모두 빼내는 등 공단 이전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우여곡절 속에 소진공 이전이 예정대로 추진되면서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대안과 해법이 실종됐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원도심 상인들이 소진공 이전을 반대한 가장 큰 이유는 상권 침체와 원도심 공동화. 하지만 지역 정치권은 해법과 대안 마련보다 소진공 규탄과 책임을 묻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유성으로 이전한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저도 국회에 가서 파헤치겠습니다. 잘못된 것이 있으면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당장 다음 주부터 소진공 유성시대가 시작되지만 소진공이 떠난 원도심 상권 활성화 대책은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중구청의 경우 소상공인 경영 안정화 대책이나 공공기관 원도심 이전 등에 관해 대전시에 건의한다는 입장인데 아직까지 확정된 대책은 없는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소진공 이전 움직임이 올해가 처음이 아니었던 만큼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대안을 마련했어야 했다고 지적합니다.
공공기관과의 소통을 통해서 그들이 떠나지 않도록 어떤 여건을 조성해 준다든지 또 관계를 개선한다든지 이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두 달간의 논란 끝에 결국 원도심을 떠난 소진공. 이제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인 해법 마련을 위해 머리를 맞대야 한다는 지적입니다.